안녕하세요. 집을 소개하는 여자 집소녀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양주시에 들어와 있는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두 개동 16세대, 주변에 100여 세대 대단지가 조성되어 있는 신축 빌라로 오늘 보실 집은 세대별로 루프탑 테라스가 제공되는 그런 신축 빌라입니다. 자, 엘리베이터가 있기 때문에 이동이 더 편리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곳은 경기도 양주시 장흥면 일영리에 들어와 있는 신축 빌라로 세대별로 루프탑 테라스와 텃밭이라든가 주변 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현관 입구 전실부터 보시겠는데요. 아래쪽으로 띄움 시공이 되어 있는 곳에 자주 신고 벗는 신발들 쏙쏙 넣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 칸으로 된 거울 수납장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밖에 나가실 때 옷 매무새 단정히 하고 가시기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신발 수납장 총 한 칸의 거울 수납장을 비롯해 세 칸으로 되어 있는데요. 길다란 우산 같은 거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들까지 꼼꼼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를 켜고 삼연동 도로 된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화이트톤의 깔끔한 폴리싱 바닥이 보이는데요. 각 방은 모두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 전세대 모두 LED 조명 등으로 전기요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집 사이즈도 굉장히 좋지만 인테리어나 요런 자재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자재를 많이 사용했습니다. 메인 욕실 보시면 이렇게 사각의 레인 수전 달려 있고요. 벽체 우드톤의 타일, 굉장히 포인트 타일로는 요즘에 많이 선호하는 그런 타일인데요. 느낌도 실물로 보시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공간 활용을 최대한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주변에는 교외선 장흥역이 개통 예정이라 신축 빌라나 아파트가 계속 계속 들어오는 그런 곳인데요. 주변에 국공립 어린이집을 비롯해 초중고 인접해 있고 다양한 상권과 맛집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이곳은 주말이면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그런 곳인데요. 다양한 버스 노선도 되어 있기 때문에 서울 쪽으로 이동하시기가 더 좋은 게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 방 한번 보시겠는데요. 이 방에도 이렇게 사이즈 첫 번째 방과 비슷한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바닥은 강마루 그리고 벽체는 실크 벽지와 LED 조명 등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복도 모두 바닥은 폴리싱 타일이라 사용하시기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우물 정자형 이렇게 천정 간접 조명이 있어서 더 은은한 그런 느낌인데요. 거실의 시스템의 에어컨을 비롯해서 포인트 벽체는 이렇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으니까 느낌도 굉장히 좋지만 특히나 이 대리석, 천연 대리석 느낌이 나는 이런 타일을 마감을 했기 때문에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장점도 있습니다. 거실 환기창이 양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닥에 폴리싱 타일, 벽체와 모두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우리 아이들 이쪽 삼상초등학교 그리고 초중고 이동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선반이나 이런 수납 공간들이 다른 빌라에 비해서 꼼꼼하게 잘 들어와 있는 게 큰 특징입니다. 이쁜 그릇들 올려놓을 수 있는 유리 선반을 비롯해서 아래쪽에 수납 공간들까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사이즈가 널찍널찍합니다. 6인용 테이블, 이렇게 식탁 등 정말 이쁘죠. 아래로 6인용 식탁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요. 디귿자로 되어 있는 일체형 주방 공간인데요. 일체형 아일랜드 식탁 위에 이렇게 1구짜리 전기 쿡탑 기본으로 되어 있어서 찌개 같은 거 보글보글 데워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이쁜 3구 가스레인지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바로 밑에 수도통이라든가 수납 공간들이 꼼꼼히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 집은 엘리베이터가 있고 1열 주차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하기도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무인 택배함을 비롯해서 이렇게 디귿자 중문, 디귿자 주방과 그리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열 효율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인데요. 세탁실로 사용하기 좋은 공간에는 이렇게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물 쓰실 때 물튀임 걱정 없이 저렇게 턱이 되어 있어서 아래쪽에 있는 물이 전체를 번지지 않아서 사용하시기 더 좋을 것 같은데, 화이트 톤의 굉장히 깔끔한 상부장과 아래쪽 안정감 있는 그레이톤, 그리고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까지 잘 안 쓰는 김치통 같은 거 보관하시기 좋게끔 냉장고 수납칸 위쪽으로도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는데요. 주방과 거실 개방감 굉장히 좋고 널찍널찍해 보입니다. 자, 다음은 안방을 한번 보실 텐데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빠졌는데요. 화이트 톤의 실크 벽지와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이렇게 파우더 공간이 따로 있는데 칸칸칸 나눠져 있어서 액세서리 수납이라든가 화장품 수납이 용이할 것 같습니다. 이 집은 안방 욕실에서도 이렇게 일체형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레인 수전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샤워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물튀임 걱정 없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주변에 하나로마트나 농협 행정복지센터와 조각공원, 두리랜드, 그리고 장흥유원지의 다양한 상권들 이용하실 수 있고요. 바로 앞에 도로로 내려가시면 또 바로 편의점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는 데는 정말 불편함 없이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곳에 지금은 좀 저렴하게 분양을 하고 있는데 장흥역이 들어오고 나면 가격도 좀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행정복지센터 인근에 741세대 아파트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 생활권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안방에는 이렇게 시스템 행가가 설치가 되어 있는 붙박이 드레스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행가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계절별 옷 수납하기도 굉장히 좋고요. 저 위에까지 짐들 올려놓을 수 있고 세 칸에 서랍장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방 사이즈도 여러분 좀 괜찮으시죠? 이쪽 양주 장흥 신축빌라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숲세권이라 찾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긴 하지만 이번에 교통 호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이제 지하철역이나 뭐 역세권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지하철로 이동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비선호 지역이었다면 이번에 장흥역이 들어오고 나면 정말 가격 대비 투자 가치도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인근에 뭐 온천형 테마파크라든가 무비 테마파크 등 다양한 즐길거리, 먹거리, 놀이거리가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밝고 긴 수명을 자랑하는 LED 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전기요금 절감 효과도 가지실 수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안방과 거실 두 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냉방기구 따로 준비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문 설치되어 있어서 단열 효과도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 신축 빌라의 가장 큰 특징, 5층까지 엘리베이터가 올라가요. 5층 엘리베이터에서 바로 내리면 나만의, 우리 집만의 루프탑 테라스, 이렇게 넓은 루프탑 테라스가 각 세대별로 하나씩 호실이 이렇게 배정되어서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자연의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 자연의 싱그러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 칸칸칸 나눠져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들어오셔서 나는 아예 공간 이렇게 위로 올려서 옆집이랑 안 보이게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바닥에 잔디 같은 거 깔아놔서 애견이 있는 분들, 큰 대형견들 여기서 키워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더 좋은 게 이렇게 이쁘게 꾸며 놓으면 캠핑 갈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집도 한참 공사 중인데요. 이렇게 방부목 이렇게 바닥까지, 그리고 이렇게 잔디마당까지 되어 있는 이런 신축빌라 어떠신가요, 여러분? 궁금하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우측에 있는 연락처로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대출 관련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